아, 나.
It's hard to remember the people we used to be. It's even harder to remember you say it's too late to make it. What is it too late to try? Come on, come on, what? I'm at a payphone trying to go home, home. I change, I stand on you.
안녕하세요. 언오피셜 채널의 박정호입니다. 이번에 신규 닌자 청이랑 신규 무기 용호필이 출시가 되죠. 그래서 한번 플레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규 닌자 청부터 확인해보도록 할까요? 자, 신규 닌자 청입니다. 특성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 주요 특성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우선 청의 인술입니다. 음, 읽기만 해서는 이해하기 힘드니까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플레이하는 캐릭터의 공격력은 위와 같고요. 인술 개수 먼저 측정해 보겠습니다. 공격력과 데미지를 계산해 봤을 때 청의 인술 개수는 무려 사십칠이나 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추가로 청의 인술은 인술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보스를 재조준할 수가 있고요. 아쉽게도 막타를 제외한 공격은 후방 타격이 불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 칠십 레벨에서 용전 패시브가 오픈됩니다. 용전은 약 십칠 초 동안 유지되고 사용하면 공격력과 체력 재생, 그리고 삼 단 점프 이후에 활강 능력을 획득하는 패시브입니다. 이즈루랑은 다르게 삼 단 점프 이후에 점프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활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특성 개방을 통해서 공격력과 활강시간, 체력 재생 등을 추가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원 스킬 확인해 보도록 하죠. 청의 지원 스킬은 기본 공격력 증가와 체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 시 물속성 공격력 증가 옵션인데, 청의 체력 재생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기는 까다로울 것 같고요. 결제나 공멸 같은 카드들을 사용하면서 패시브 효율을 극대화해주는 게 좋겠죠. 다음으로 운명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운명과 이 운명은 다른 캐릭터들과 다를 게 없고요. 다음으로 삼 운명, 게이지 획득 속도 이십 퍼센트랑 최초 용전 발동 시에 피해를 한번 막아주는 방패를 획득을 합니다. 이 방패가 히트인 게 최근에 무쌍 뇌신사가 나왔죠. 거기에 용대가리 허약을 보호막으로 막을 수 있어서 주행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특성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사운명 효과입니다. 용전이 게이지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발동이 가능해지고 지속시간은 그만큼 짧아지는 효과입니다. 다음으로 오운명, 육이 공격력 오백이랑 용전 발동 시에도 삼십 퍼센트만큼의 게이지를 획득해서 용전이 끝나면 그만큼 payback을 해주는 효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운명, 별빛 추출의 낙뢰 같은 느낌이죠. 이거는 본인이 원할 때마다 캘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개수는 한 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스킬만 확인하고 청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 신규 캐릭터 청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제 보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처음으로 청룡의 옥인입니다. 눈린의 고해 역할이죠. 기본 공격력과 등장 시 용전 게이지 삼십 퍼센트를 갖고 출전할 수 있는 보물입니다. 옥인 돌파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돌파 옵션은 최종적으로 공격력 백구십구에 영린의 힘 팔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월의 진주입니다. 인술 공격력과 생명 회복 속도가 붙어있는 보물이고요. 이것도 돌파 옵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최종적으로 인술 공격력 오백십팔, 생명회복 조당 사까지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평화의 염주입니다. 물속성 공격력과 최대 생명력이 붙어있는 보물이고요. 이것도 동일하게 돌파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속공이 이백육십오, 최대 체력이 오십이까지 상승을 하고요. 이러면은 진주랑 염주 중에 골라야 하는데 한다다에서는 진주 이백 조각, 염주 백오십 조각으로 진주를 조금 더 높게 쳐주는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신규 무기 용호필 리뷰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돌파 옵션 먼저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까요? 필요하시면 일시정지하셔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구성은 다른 무기들과 동일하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돌파 옵션입니다. 일 돌파에는 타수가 추가되고 청이 사용하는 회오리춤 명중 시에 추가 피해를 입힌 효과가 붙어있고요. 그리고 이 돌파 치명타 확률이고 삼 돌파에 물속성 무기 공격력 삼백 붙어있죠. 이거는 신무기들은 다 달고 나오네. 그리고 사 돌파에 물수 피해, 오 돌파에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붙어있습니다. 개수 측정을 위해서 훈련장에 왔습니다. 테스트하는 캐릭터의 스펙은 위와 같고요. 영 돌파 무기 먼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영 돌파 무기 개수는 약 구 점 이오로 확인이 되고요. 다음으로 일 돌파 무기 개수 확인하러 가보시죠. 이렇게 일 돌파 무기 개수는 약 십 점 팔오로 확인이 됩니다. 이 돌파랑 오 돌파는 치명타라서 따로 측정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삼 돌파 옵션은 무기 스킬 한 번당 데미지를 약 삼천 정도 더 넣게 해주는 옵션입니다. 지금까지 이십육 일날 업데이트될 내용 알아봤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